청근아 교수님의 책 자폐 스펙트럼 장애에 따르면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사람들 중에 무려 이십팔 퍼센트가 에이디에이치디도 같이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결과에서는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도 잡고 있는데요. 이 경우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지닌 아이 세 명 중에 한 명은 에이디에이치디도 같이 가지고 있다는 뜻이 되죠. 그럼에도 저는 행운이가 에이디에이치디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는데요. 센터 선생님들한테 보통 생각하는 에이디에이치디의 산만함과는 조금 다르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했고, 행운이의 행동이 에이디에이치디보다는 자폐 스펙트럼의 증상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작년에 행운이의 지능검사를 다시 하기 위해서 소아정신과에 가서 종합심리검사를 받은 결과 생각지도 못했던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웩슬러 지능검사에서도 유독 주의 집중력 부분만 낮게 나왔고요. 씨에이티 검사 결과에서도 에이디에이치디로 판정을 받은 건데요. 진단받은 지 벌써 일 년이 다 되어갑니다. 그 일 년 동안 에이디에이치디 약을 꾸준히 먹어온 행운이, 과연 에이디에이치디 약은 효과가 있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미리 감사드려요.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을 받은 이후로도 계속 헷갈리고 좀 의아했어요. 자폐 스펙트럼이랑 에이디에이치디랑 증상이 비슷해 보이는 게 많거든요. 행운이가 여섯 살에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고 진단을 받기 전까지는 저도 다른 책을 읽으면서 혹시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닌가라는 의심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행운이가 지적장애에 에이디에이치디가 같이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진단받은 후에는 행운이 치료를 맡으셨던 언어치료 선생님이랑 인지치료 선생님께서 약간 에이디에이치디의 산만함과는 조금 결이 다르다는 말씀을 하셔서 아, 얘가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닌가 보다. 근데 원래 자폐 스펙트럼 아이들이 주변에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약간 자기 세계에 파묻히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아이가 주의 집중을 더 못하는 것처럼 보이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청근아 교수님의 책에서도 자폐 스펙트럼 장애인에게서 나타나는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이 일반군과 비교해서 전형적이지 않아서 진단이 어렵거나 혹은 자폐 스펙트럼 장애 증상으로 인해서 에이디에이치디를 과하게 진단하거나 혹은 과소하게 진단할 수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주의 지속이 어렵다는 증상에 대해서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경우 특정 관심사에는 오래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에이디에이치디의 경우에 명확한 주의 지속이 어렵다고 적혀 있어요. 그리고 일상활동을 자주 잊어버리는 경우에 대해서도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경우 다른 점을 빠르게 인지하지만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경우에는 자주 일상활동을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에이디에이치디와 비교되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 증상의 특징을 나타내는 표를 읽어보면 행운이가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는 건 확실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자폐 스펙트럼의 특성상 예측 불가능한 것에 대해 불안감을 느끼는 대신 예측 가능하고 어렵지 않은 직업에는 어려움을 크게 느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정의 변동이 생길 때는 꼭 미리 알려줘야 불안해하지 않는데요.
한 사례로 행운이네 학교에 요번에 교장 선생님하고 교감 선생님이 새로 부임하셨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조례를 잡았고, 그리고 그 조례 시간에 미디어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인사를 하셨는데요. 행운이로서는 이게 일상에 있던 그런 루틴이 아니잖아요. 원래 시간표에 없던 시간이라 그런지 갑자기 불안감을 좀 강하게 표출했다고 하더라고요. 행운이는 이제 불안하거나 그걸로 인해서 기분이 나빠지는 것을 불안해서 그래 라고 인지하지 못하고 화를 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별다른 사건이 없었는데 갑자기 누가 나보고 이쁘다고 해서 미워! 엄마 미워! 하고 저는 옆에 있지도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제가 밉다고 하는 등 그런 식으로 연관성이 없는 말을 계속 반복하는데요. 어, 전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소아정신과 선생님께서 어떤 아이가 적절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특정한 상황에서 의미 없는 말을 반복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일종의 상동행동에 속한다고 하셨었어요. 그런데 이제 아이가 말이 트이고 말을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되니까 그 상동 행동으로 보이는 것 중에 이렇게 동작으로 보이는 것도 있지만 말로 보이는 것도 있는 거죠. 또 에이디에이치디의 경우 이렇게 계획대로 한다던가 아니면 자주 일, 일상활동을 잊어버리고 물건을 자주 잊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자폐 스펙트럼의 경우에는 오히려 루틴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했던 일에 대해서 습관을 반복적으로 하는 것을 오히려 편안해하고, 그리고 고정된 물건에 물건도 잘 갖다 놓는 편이에요. 그래서 조금 전에 사례로 들었던 조례처럼 오히려 일상에서 변화된 부분을 굉장히 빠르게 캐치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 책만 보면은 얘가 에이디에이치디가 정말 맞는 건지 저조차도 헷갈리는데요. 그래서 저도 소정과 선생님한테 그런 부분이 헷갈린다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선생님께서는 에이디에이치디가 학습적인 측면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착석을 유지한다든지 아니면은 자기가 하기 싫은 거 혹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할 때에도 그것에 대해서 주의를 집중할 수 있는 능력도 에이디에이치디랑 관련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에이디에이치디 우리 아이 어떻게 키워야 하는가라는 책을 추천해 주셨었는데요. 여기에 보면 에이디에이치디를 의심할 수 있는 아이의 일상행동이라는 표가 나옵니다. 어, 보시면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데요. 그런데 저는 이걸 보니까 더 헷갈려졌어요. 책 내용이 딱 행운이인데? 하는 부분이 오히려 별로 없었거든요. 그보단 오히려 자폐 스펙트럼의 특징으로 자신에게 집중하니까 산만해 보이고 감각에 예민하다 보니 과잉행동으로 보이는 거 아닌가 싶은 거예요. 음, 오히려 제 쌍둥이 아들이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에 더 잘 들어맞아요. 밥 먹다가도 잘 돌아다니고 억울한 거 못 참고 아무 때나 질문하는 게 딱 그 에이디에이치디 증상하고 일치하거든요. 제가 종종 아들한테 오징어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오징어처럼 자리에 똑바로 못 앉아요. 이렇게 막 흐느적거리고 이러고 이렇게 앉아있거든요. 집에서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뭐 목욕하는데 기본 삼십 분 걸리고 치카시키는데 한 시간 넘게 걸리고 밥 한 입 먹고 소파에 가서 들어놓고 밥 한 입 먹고 책 보고 뭐 이런 식이었어요. 그런데 아들은 한 번도 이렇게 뭐 학교에서 애가 너무 주의가 산만하다 혹은 집중력이 부족해 보이니까 어떤 뭐 검사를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들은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이들이 아직 어리니까 그럴 수 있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오히려 행운이가 행복이보다 더 어, 학습할 때 있어서는 차분한 모습을 보일 때가 많거든요. 그럼 행운이가 에이디에이치디라고 진단을 잘못 받은 걸까요? 그런데 저는 모르는 어떤, 그러니까 이제 정신과 전문의만 볼 수 있는 그런 영역이 또 있나 봐요. 왜냐하면 행운이가 약을 먹은 지 한 달도 안 돼서 특수학교 선생님과 그 통합학급 선생님께서는 굉장히 빠르게 행운이의 변화를 캐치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행운이가 좀 기분이 나쁘다고 하면은 뭐 수업을 할 때 보통 하루에 한 번 이상은 이렇게 뒤집어지는 게 있었고, 그리고 자리에 일어나서 계속 돌아다니고 하는 면이 좀 있었는데, 근데 그런 면이 이렇게 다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적어도 드러누워서 소리를 치진 않고, 그리고 어, 착석도 굉장히 잘 되는 편이라고 하셔서 뭐 이 정도면은 완통을 해도 되지 않겠느냐라는 말까지 하셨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행운이가 학교에 있을 때의 모습이고, 제가 집에서 봤을 때는 저는 체감을 잘 못했었거든요. 그러다가 며칠 전에 진짜로 제가 아, 얘가 그 약이 효과가 정말 있나 보다라고 체감한 일이 있었어요. 제가 행운이랑 행복이랑 셋이서 앤서니 브라운의 책 전시회를 보러 예술의 전당에 갔다 왔던 일인데요. 보통 행운이가 자극에 민감하고 그리고 뭐 기다리는 것도 어려워하니까 어디를 이동할 때 제가 항상 이렇게 자차로 이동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예술의 전당에 이렇게 주차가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글도 보여가지고 우리 그냥 대중교통을 이용할까 잠깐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아니야, 그냥 우리 주차장 가서 기다린다고 치고 그냥 자차로 가자, 차로 가자라고 했는데 행운이가 이렇게 버스 타는 걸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꼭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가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기 전까지도 내가 이걸 왜 신청했을까 좀 망설이다가 에라 모르겠다고 나가서 이제 대중교통을 타고 간 거예요. 그리고 그날 가면서 또 하필이면 비가 왔거든요. 이제 비가 오니까 막 행복이는 원래 집에 있는 걸 좋아해서 이제 버스 타고 뭐 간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다시 집으로 돌아가면 안 되냐 뭐 이렇게 찡찡거리기 시작했는데 행운이가 정말 말을 한마디도 안 하고 얌전하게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행운아 힘들면 집에 갈까? 아니면 우리 계속 앞으로 갈까? 라고 했더니 손만 이렇게 앞으로 하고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제 옆에 자리가 비어서 제 옆자리로 왔는데 어, 행운아 진짜 집으로 안 돌아가도 되겠어? 계속 우리 예술의 전당으로 가도 되겠어? 우리 지하철도 타고 버스도 다시 타야 돼 라고 했는데 괜찮다고 말하면서 제 귀에다가 이렇게 대고 버스니까 조용히 말해야 돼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아이가 버스에서 자기가 이제 그 버스를 탄 흥을 주체하지 못하고 막 이렇게 노래를 부른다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이제 누군가한테 말을 걸려고 하거나 혼잣말을 하거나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행운아 조용히 해, 뭐 버스에선 조용히 하는 거야 라고 말을 했어야 했는데 정말 어, 지하철로 갈아타, 그러니까 버스를 타고 지하철로 이제 갈아탈 때까지도 정말 거의 한마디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앞사람 발로도 안 차고. 그리고 지하철을 타서도 잘 붙잡고 얌전히 있는 거예요. 자리에 앉지 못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리고 이제 전시회에 가서도 더 이상 이제 독자적으로 막 이제 나는 my way를 갈 거야 하는 식으로 이렇게 돌진해서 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 이제 동화를 영상처럼 보여주는, 그러니까 동화를 이렇게 미디어로 보여주는 것도 많았는데 그걸 다 보고서 어, 나 이제 그만 보고 싶어요. 나 이제 저쪽 가고 싶어요 라고 저한테 먼저 말을 해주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 깜짝 놀라고 너무 감동적이었거든요. 일 년 전만 해도 행운이는 정말로 이렇게 무조건 직진하는 애라서 제가 진짜로 전력 질주 막 하면서 거기서 하면서 막 전력 질주해서 달려가서 이렇게 잡았어야 했거든요. 아무리 제가 엄마랑 같이 가야지! 혼자 가면 어떡해! 라고 말을 해도 돌아서면 다시 까먹고 달려가는 아이였는데, 그래서 이제 또 어디 전시회나 이런 거 가면은 뭐 행복이는 더 오래 보고 싶어 하는데 행운이는 계속 직진해서 가니까 제가 이제 몸이 두 개로 찢어질 수 없으니까 와, 행복이 봤다가 행운이 봤다가 하는 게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이제 뭐 친정엄마라든가 아니면 뭐 애아빠라든가 누구랑 같이 가서 일 대일로 케어할 수 있는 게 아니면 안 나가려고 했거든요. 하다못해 단지 놀이터에 가도 애가 이제 놀이터에서 막 사라질 수 있으니까 그것들이 굉장히 무서워서 놀이터에 셋이 나가는 것도 제가 무서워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랬던 저인데 정말 이런 어, 유레카를 외치는 이런 날이 온 거예요. 그래서 끝나고 거기 이제 베이커리 카페 가서 점심을 간단하게 먹었는데요. 이제 보통 점심 먹을 때도 그러니까 외식하면은 뭐 작년 같았으면 항상 이렇게 폰을 보여주고 있어야 되고 자리에서 이탈하지 못하게 해야 하고, 만약에 아이가 빵을 고르러 간다 그러면은 뭐 뭘 만질지 모르니까 제가 옆에 꼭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전시회가 끝나고 나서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자리가 안 나서 이제 자리에서 대기를 좀 했어야 됐거든요. 이제 행운이가 자기 빵 보고 다시 이 자리로 오겠다고 하면서 자기 혼자 가서 빵을 보고 오는 거예요. 빵을 안 만지고 얌전하게 이렇게 보고서 어, 별탈 없이 돌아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밥이나 그런 빵을 다 먹고 나서도 다 먹었어요 라고 하면은 전에는 폰을 바로 보여줘서 착석을 유지하게끔 했어야 되는데 이제 엄마 조금 남았어. 엄마 먹을 동안 오 분만 기다려줄래 라고 하면 그걸 기다려주는 거예요. 정말 놀랍죠. 그리고 심지어 돌아오는 길에 교보문고에 들려서 이제 책을 좀 하나 보고 갈까라고 했는데 이전 같았으면은 뭐 한 일, 이 분 이렇게 돌다가 뭐 재미없어 집에 갈래요 뭐 이렇게 했을 텐데 자기가 이렇게 책을 골라서 보고 그 어린이 책 있는 주변에만 계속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안 보이면 엄마 어디 있어요? 라고 이렇게 찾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어, 물론 에이디에이치디 약을 먹는다고 이게 자폐 스펙트럼 증상이 나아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행운이가 지닌 어떤 감정 조절의 어려움, 의사소통의 어려움은 계속 남아있어요. 여전히 학교에서는 일, 이 교시 때는 특히나 이게 불안감이 올라와가지고 소리를 막 지르고 하기 때문에 활동보조 선생님이 계속 옆에 계셔야 되거든요. 하지만 이제 셋이서 외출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저의 통제 아래 아이가 안전하게 제 옆에 이렇게 머문다는 게, 제 근처에 머문다라는 게 이게 얼마나 이 기적적인 일입니까? 아이가 그 제 말을 들어주고 그리고 제 말에 이렇게 집중을 해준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저는 그 약의 가장 큰 효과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요. 물론 약과 상관없이 이제 시간이 흘렀으니까 아이가 알아서 성장한 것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약을 먹은 지 한 달도 안 돼서 이제 특수학급 선생님은 굉장히 아이의 변화를 크게 체감하셨고, 저도 이제 작년과 비교하면 어떤 학습 태도나 이런 것도 굉장히 극적이라고 할 만큼 많이 변했기 때문에 어, 이거를 약의 효과라고 인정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번만 해도 집에서 나갈 때까지도 되게 이렇게 많이 망설였거든요. 내가 이걸 예매를 왜 했지? 내가 왜 굳이 사서 고생을 하려고 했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계속했어요. 그래서 이번 외출이 굉장히 감동적이었던 만큼 제가 되게 막 긴장을 많이 하고 나가서 다음날 몸살이 나긴 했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되게 마음속으로 감동적으로 너무너무 뿌듯했죠. 그래서 여전히 힘든 날들은 당연히 있지만 아이가 장애가 있으니까 이렇게 항상 좋은 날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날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요즘에 너무 놀라움들이 많아져서 어, 나 이, 이래도 괜찮은가? 이거 나 요즘 좀 너무 많이 편해진 것 같은데 뭐 이런 느낌이 좀 들 때가 많아요. 작년 이맘때만 하더라도 이제 애들 데리고 나갈 때마다 소리 질러야 되고, 그 애들 아시죠? 이렇게 킥보드 타고 가면 정말 뒤를 안 돌아봐서 완전 전력 질주해서 달려가서 이렇게 잡아야 되고, 나갈 때마다 이제 엄마 이름하고 핸드폰 번호 외우게 하고, 그리고 이제 안 보이면 엄마 어딨어라고 소리 지르라고 시키고, 거기다가 이제 쌍둥이에 똑같은 애를 데리고 나가니까 서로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겠다고 찡찡대서 이놈의 육아는 뭐 두 배가 힘든 게 아니라 한 네 배가 힘든 건가 뭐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행운이에게 좀 더 많은 걸 해줄 수 있게 됐어요. 안 그래도 행운이는 뭔가 나가서 직접 경험해야 배울 수 있는 아이고, 실제로 나가서 뭔가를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그 전까지 이제 제가 무서우니까 항상 망설였었는데 이제 셋이서도 어디 갈 수 있으니까 좀 행운이에게 많은 경험을 좀 더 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들이 계속 어 뭔가 성장하고 그리고 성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늘 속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반드시 이렇게 성장은 하는 것 같아요. 사 년 전에 행운이는 무발화 상태였고, 그리고 삼 년 전에 행운이는 지적장애였고, 이 년 전에 행운이는 제가 막 인사해야지 라고 해야지 겨우 뭐 이렇게 안녕하세요 라고 할 정도로 사람에게 관심이 없었고, 작년에 행운이는 제가 딱 뭐 일 분만 한눈 팔아도 사라져서 경찰이 출동해야 되는 그런 아이였거든요. 그런데 이런 날이 오는 걸 보니까 아이들이 성장을 확실히 합니다. 그게 보이는 것 같아요. 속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아이들은 반드시 성장하니까 그런 성장을 돕는, 그런 성장을 함께하는 양육자분들을 오늘도 응원합니다. 그리고 지니 스펙트럼의 지니님 다 아실 건데, 지금 지니님이 얼마 전에 처음으로 토크 콘서트를 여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접하러 갔다 와서 업로드를 늦게 한다고 했는데, 그걸 제가 어, 지니님을 개인적으로 만나는 거라고 조금 오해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제가 좀 업로드가 늦어질 거라고 게시글을 올렸는데 댓글을 보니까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실제로 만나뵈서 개인적으로 만나뵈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그게 아니라 그냥 제가 팬심으로 토크 콘서트를 <laughs> 갔다 온 것 뿐입니다. 슬프게도 아직은 제가 이제 행운이처럼 자폐 스펙트럼을 지닌 아이를 키우는 그런 양육자들은 친구로 없어요. 그냥 이렇게 센터에서 오고 가면 약간 인사만 하거나 짧게 얘기하는 정도의 분들만 계시고요. 그래도 다행히 이제 작년에 행운이 장애인 수영하면서 알게 된 그 발달장애 엄마들이 있어서 굉장히 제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운이와 함께 저도 한 걸음 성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